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지라. 난
이 시간 영성 수련을 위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신앙생활의 기본기는 무엇인가? 이것에 대한 대답을 여러 가지로 할 수 있겠는데 가장 기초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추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129편, 130편 말씀을 이런 관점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이렇게 이스라엘의 역사에는 참 수많은 수난의 시간들이 있었는데 시편 기자는 본문 3절에서 농사의 은유를 들면서 이스라엘이 받은 고난을 묘사합니다. 이런 배경에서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씀합니까? 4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다고 기록합니다. 그 안에서 고통과 수난을 당하게 하시지만 결국에는 그 악인들을 끊으셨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발견합니까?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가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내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수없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 역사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있는 인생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이 수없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걸 다시 말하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둘러싸여 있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저의 인생은, 여러분의 인생은 예수님에게 둘러싸여 있는 인생이에요. 예수님의 의로움, 예수님의 순종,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 저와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로 둘러싸여 있는 인생이기 때문에 잠시 고난을 당하고 잠시 수난 당하고 잠시 어려운 일이 있더라고 하더라도 좌절할 이유가 없고 낙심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무너져 있다면 다시금 이 말씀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지켜주심과 보호하심으로 다시금 소망을 얻고 새 힘을 얻고 용기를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하나님이 나와 있습니까? 죄를 고백하면 용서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지금 시편 기자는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1절을 보시면 시편 기자는 자신은 깊은 곳에서 주님께 부르짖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이 부르짖음은 1절만 보면 절망 가득한 부르짖음입니다. 주님이 나의 죄를 지켜보는 분이시다, 나의 죄를 낱낱이 알고 계시는 분이심을 지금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지금 죄를 범했는데 그 죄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깊은 곳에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의 부르짖음은 죄를 범한 후에 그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인간의 존재적 한계를 보여주는 고백입니다. 사단은 이 부분을 결코 놓치지 않고 파고듭니다. 정죄하고 고소해서 영적으로 무너뜨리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시편 기자는 이 깊은 곳에서 좌절만 하고 절망만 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의 좌절과 부르짖음은 소망이 없는 부르짖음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고백을 합니다. 우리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시편 기자는 고백해요. 사유하심이 주께 있다. 여기서 사유하심은 죄를 용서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죄를 짓고 깊은 곳에서 좌절하고 절망한 상태에 있었지만 죄를 용서해 주시는 주체가 누구이신지를 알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용서하심의 은혜를, 그 역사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죄를 용서하시는 주체가 주께 있음을 알고 있고 그 해결 또한 주님께 있음을 알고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의 기다림은 소망 없는 기다림이 아닙니다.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오듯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고 하는 신뢰와 소망이 있는 기다림인 것입니다. 또 여러분, 우리 주님은 나의 죄악을 지켜보시고 나의 죄를 찾아 고소하고 고발하시며 정죄하여 형벌만을 주기 위해서 고백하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용서의 은혜를 베풀기를 기뻐하시고 용서의 은혜를 베풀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주홍과 같이 붉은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흠없고 점없는 보혈로 씻어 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여러분, 해결되지 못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죄의 문제가 있습니까? 용서의 은혜를 베풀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낱낱이 고백하면서, 하나도 빠짐없이 고백하면서 용서의 은혜를 누릴 뿐만이 아니라 용서의 은혜에 더 넘어서 감사와 감격이 충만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어떤 분이십니까? 어떤 하나님을 발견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여서 불안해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내가 정말 괜찮을까? 그런 걱정과 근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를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매 순간마다 평강과 소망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뿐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나의 죄를 고백하면 용서하여 주시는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놓고 우리 주의 이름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계속해서 서현교회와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계속 진행 중인 다음 세대 여름 사역이 있습니다. 크신 은혜로 채워주시며 국내 선교에 헌신하는 팀원들의 체력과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셔서 생명의 복음만이 전달되어 구원의 역사가 실제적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새벽 진행되는 온토세를 통해 서현의 모든 세대가 하나님의 복주심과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시며 주일에 드려지는 모든 공적 예배를 살려주셔서 서현의 모든 세대의 예배자들이 하나님 주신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팬데믹 이후에 한국교회가 한여름 다음 세대들과 청년들을 살려내기 위해 진행하는 사역들이 있습니다. 이 다음 세대 복음화의 열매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며 각 교회와 선교단체가 진행하는 국내외 전도와 선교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서현교회와 한국교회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의 모든 선교 사역을 놓고 우리 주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사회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지도자들이 자신이 맡은 소임에 신실하게 임하여 경제난과 자연재해를 잘 대비해서 국민들과 시민들이 안심하고 살아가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회에서 입법하는 주요 법안들이 세속적인 가치가 아니라 사랑과 공의와 자유와 기독교적 가치에 부합하는 법안들이 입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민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는 은혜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며 한반도의 전쟁의 위협이 사라지고 피 흘림 없는 복음적 평화 통일이 속히 이루어져 온 땅을 복음으로 새롭게 하는 이 나라, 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회와 이 나라를 놓고 기도할 때에 우리 주의 이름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계속해서 세계 시민사회와 선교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장기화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평화적으로 해결되게 하여 주시며 전 세계가 이상기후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 선진국 지도자들이 절제의 삶을 결단하고 한몸된 공동체 의식으로 온 세계가 동반 성장하는 정책을 하루속히 합의하여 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현교회가 19개 나라에 파송한 주파사 선교사 6명과 협력 선교사 22명의 신원을 강건케 하여 주시며 교회가 지원하고 협력하는 선교 기관들과 미래 자립교회들 위해 필요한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을 허락하여 주셔서 복음의 불길이 더 힘있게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계 시민사회와 선교 현장을 놓고 우리 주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크라이나 전쟁이 평화적으로 해결되기를 소망합니다.